왜 우린 아직까지도 지구 바깥 외계 생명체를 발견하지 못한 걸까요? 지구가 그렇게나 정말 특별한 곳이라는 뜻일까요? 우린 흔히 지구의 특별함을 이야기할 때 지구 자체 조건만 이야기하곤 합니다. 지구의 적당한 크기와 중력, 태양에서 떨어진 적당한 거리, 또 지구 곁을 도는 커다란 위성, 달 정도를 생각하죠. 그런데 어쩌면 우리 지구뿐 아니라 그 안팎을 도는 다른 태양계 행성들 역시 우리 지구의 생명 탄생에 꽤 중요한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있지요. 즉 어떤 외계 행성에서 생명의 존재 가능성을 따져보려면 단순히 그 행성 자체 조건만 보는 게 아니라 함께 같은 별을 돌고 있는 주변의 다른 행성들의 조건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태양계의 경우 수금지화 목토 천해 이렇게 가장 안쪽에는 암석 행성들이, 바깥에는 덩치 큰 가스 행성들이 있죠. 안쪽에서 바깥으로 행성들의 크기가 꽤 예쁘게 잘 정렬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발견된 다른 외계 행성 시스템은 어떨까요? 재밌게도 지금까지의 통계를 보면 우리 태양계처럼 행성들의 순서가 예쁘게 정렬된 케이스는 극히 드뭅니다. 어쩌면 우리 지구가 진짜로 특별했던 이유는 뜻밖에도 예쁘게 잘 줄지어 놓여있는 행성들의 배치 상태 때문인 건 아닐까요? 우주먼지 현자타임즈, 최근 들어 거론되고 있는 외계 행성들의 배치 순서에 관한 놀라운 비밀을 소개합니다. 우선 잠깐 옛날 이야기부터 하나 해보겠습니다. 십팔 세기 독일의 천문학자 요한 티티우스 그리고 수학자 보데는 태양계 행성들의 배치에 어떤 수학적인 원리가 있을 거라 생각했죠. 당시까지 알려져 있던 태양계 행성은 맨눈으로 볼 수 있는 수금지화 목토가 전부였습니다. 태양에서 우리 지구까지의 거리를 일이라고 했을 때 다른 행성들의 궤도 크기를 비율로 표현해보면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수성은 영 점 사, 금성은 영 점 칠, 지구는 일 점 영, 화성은 일 점 육, 목성은 오 점 이, 마지막으로 토성은 십 점 영이죠. 이 아무 연관 없어 보이는 숫자들을 보면서 티티우스와 보데는 아주 기발한 생각을 해냅니다. 수성의 궤도 크기 영 점 사에 영 점 삼을 한 번만 더하면 금성의 궤도 크기 영 점 칠이 나옵니다. 다시 영 점 삼을 한 번 더 더하면 지구의 궤도 크기 일 점 영이 나오죠. 이번엔 일 점 영에 영 점 삼을 두 번 더하면 화성 궤도 크기 일 점 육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은 어떨까요? 이번엔 영 점 삼을 네 번, 일 점 이를 더하면 일 점 육 더하기 일 점 이, 이 점 팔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점 팔에 해당하는 행성은 없는데요. 여기서 티티우스와 보데는 화성과 목성 사이에 너무 작아서 아직 발견되지 않은 또 다른 행성이 이 점 팔 정도 거리에 놓였을 거라 생각했죠. 자, 그리고 다시 이 점 팔에 이번엔 이 점 팔 더하기 이 점 사, 오 점 이가 나옵니다. 딱 목성 궤도 크기죠. 또다시 오 점 이에다가 영 점 삼을 열여섯 번, 즉 사 점 팔을 더하면 십 점 영, 또다시 토성의 궤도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너무나 절묘하지 않나요? 티티우스와 보데는 바로 이러한 방식으로 N번째 행성의 위치가 어디에 있을지 수학적으로 예측할 수 있다고 생각했죠. 그리고 이 법칙을 적용한다면 아직 발견되지 않은 또 다른 행성까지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이후 천칠백팔십일 년 토성 너머 천왕성이 발견되었습니다. 맨눈으로는 볼 수 없는 망원경이 있어야만 볼 수 있는 최초의 행성이었죠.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티티우스와 보데가 예측했던 십구 점 육 정도의 자리에서 천왕성이 놓여 있었습니다. 연달아 천팔백일 년 일월 일일 이번엔 화성과 목성 사이 이 점 팔 정도의 자리에서 소행성 세레스가 발견되었죠. 당시까지 사람들은 이것이 그저 화성과 목성 사이에 있는 덩치가 작은 행성 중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세상에 한 번도 아니고 연달아 두 번씩이나 이들의 예측이 적중하면서 티티우스와 보데가 만든 엉성한 법칙은 큰 주목을 받게 되었죠. 당시까지만 해도 태양계 행성을 발견하는 것만 해도 후대에 이름을 남길 수 있는 아주 엄청난 발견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행성 사냥꾼들은 티티우스와 보데 법칙을 가이드 삼아서 새로운 행성 찾기에 혈안이 되었죠. 하지만 뒤이어 해왕성과 명왕성 등 여러 천체가 발견되면서 티티우스와 보데 법칙의 적중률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실제 발견된 위치는 티티우스와 보데가 예측했던 자리에서 훨씬 멀리 벗어나 있었죠. 그래서 현재 많은 천문학자들은 티티우스와 보데 법칙은 그저 물리학적인 근거가 없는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저 운 좋게 태양계 행성 몇 개에 대해서만 예측치가 맞았을 뿐 지금은 천문학 역사 속 재밌는 스캔들 중 하나로 여겨지죠. 비록 물리학적인 원리까지 파고드는 시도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행성들의 배치 관계에서 수학적인 원리를 찾아보려 시도했던 점에선 굉장히 흥미로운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스캔들 이후 행성들의 배치 관계에 대한 진지한 연구는 오랫동안 주목받지 못했죠. 그런데 구십 년대가 되면서 드디어 인류는 태양계 바깥 외계 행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인류가 알고 있는 행성은 태양계 행성이 전부였죠. 그런데 드디어 태양계 바깥 다른 행성을 보게 되면서 우린 태양계의 모습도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만 개가 넘는 외계 행성과 후보가 발견되었죠. 그리고 그 중엔 별 하나 곁에 행성이 두 개 이상 돌고 있는 다중행성계도 존재합니다. 현재까지 행성 두 개 이상이 확인된 다중행성 시스템은 팔백오십 개 정도죠. 사실 외계 행성이 발견되기 전까지만 해도 천문학자들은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가 지극히 평범한 케이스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중심 별 근처는 온도가 높죠. 금방 증발하기 쉬운 가스나 수증기는 살아남지 못할 겁니다. 반면 높은 온도를 버틸 수 있는 암석, 금속 성분은 별 주변에 머무를 수 있죠. 그리고 그것이 모여서 별 주변 근처에서는 높은 밀도의 암석 행성, 금속 행성이 반죽됩니다. 반면 중심 별에서 멀리 벗어나게 되면 온도가 조금씩 낮아집니다. 가벼운 가스나 수증기도 다 날아가지 않고 살아남게 되죠. 그리고 이들이 뭉쳐지면서 낮은 밀도의 거대한 가스 행성이 탄생합니다. 우리 태양계도 보면 태양 근처 안쪽은 수, 금, 지, 화, 암석 행성들이고 태양계 외곽으로 가야 목, 토, 천, 해, 가스 행성들이죠. 이처럼 천문학자들은 별 주변 안쪽에는 작은 행성, 별 바깥 외곽에는 큰 행성, 이런 식으로 놓인 배열 상태가 흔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당황스럽게도 실제 발견된 외계행성 시스템들은 우리 태양계 같은 케이스가 굉장히 드물게 보입니다. 천문학자들은 외계행성 시스템을 행성 배치 상태에 따라서 크게 네 가지로 분류했는데요. 비슷한 크기의 행성들로만 이루어진 경우 similar case, 크고 작은 행성들의 순서가 뒤죽박죽 섞여있는 경우 mixed case, 안쪽에 큰 행성, 바깥에 작은 행성이 놓인 경우 anti-ordered case, 그리고 우리 태양계처럼 안쪽에 작은 행성, 바깥에 큰 행성이 있는 ordered case가 있죠. 놀랍게도 우리 태양계처럼 ordered인 경우는 일 퍼센트뿐입니다. 반면 비슷비슷한 크기의 행성으로만 이루어진 similar case가 제일 흔하죠. 대표적으로 일곱 개 행성이 발견된 트라피스트 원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곳은 태양보다 훨씬 작은 미지근한 별 주변에 암석 행성 네다섯 개가 함께 돌고 있죠. 훨씬 거대한 목성 같은 가스 행성으로만 이루어진 세계도 존재합니다. 물론 이 경우 역시 similar case에 해당하죠. 이젠 컴퓨터 시뮬레이션 덕분에 이런 행성들의 배치 상태에 어떤 조건들이 영향을 주고 있는 건지 더 세부적인 비교가 가능한데요. 갓 태어난 어린 별 주변 먼지 원반의 질량, 금속 원소의 함량, 또 새롭게 탄생하는 행성들끼리의 역학적 관계까지 굉장히 복잡한 요인들이 함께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다양한 크기 행성들이 섞여있는 mixed case의 경우 대부분 행성들의 배치가 오랫동안 유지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지속적으로 행성들의 순서가 바뀌었죠. 흥미롭게도 먼지 원반 속 행성들은 그 먼지 원반과의 지속적인 상호작용으로 인해서 원래는 더 바깥을 돌던 덩치 큰 행성들이었지만 서서히 속도가 느려지고 더 안쪽으로 들어오는 행성들의 이주 현상도 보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행성들의 크기가 뒤죽박죽 섞여있던 mixed였지만 대부분 안쪽에 큰 행성, 바깥쪽에 작은 행성이 있는 anti-ordered 타입으로 바뀌고 있었죠. 반면 우리 태양계처럼 ordered인 경우로 바뀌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었습니다. 또 이번 연구에서 한 가지 흥미로운 결과가 있는데요. 비슷한 크기의 행성으로만 이루어진 similar case일 때 중심 별에서 적당한 거리를 두고 있는 habitable zone에 행성이 들어올 확률이 가장 높았다는 겁니다. 다른 케이스에 비해서 액체 바다를 가진 habitable 행성이 존재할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게 나왔죠. 이번 발견이 맞다면 앞으로 외계 생명체를 찾기 위해선 주로 similar case에 해당하는 외계 행성계를 찾는 것이 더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트라피스트 원 주변에서도 최소 세 개 이상의 지구형 행성들이 적당한 거리 habitable zone 안에 들어와 있죠. 하지만 최근의 제임스 웹 관측에 따르면 모두가 기대했던 이 행성들은 아쉽게도 대기권조차 존재하지 않는 메마른 암석 행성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과연 similar case 위주로 찾는 것이 좋은 전략일지에 대해선 여전히 많은 물음표가 남아있죠. 재밌게도 관점에 따라서 현재 태양계 행성들의 배치 상태는 우리 지구에서의 생명 탄생에 도움이 된 측면이 있습니다. 오래전 태양계 행성 궤도 사이의 간격은 지금보다 훨씬 비좁았습니다. 그리고 목성과 토성의 강한 중력으로 인해서 더 바깥의 해왕성과 천왕성은 더 빠르게 가속되었고 더 바깥으로 벗어나게 되었죠. 이 과정에서 천왕성과 해왕성은 자신의 강한 중력으로 태양계 외곽을 떠돌던 소행성과 혜성들을 태양계 안쪽으로 끌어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쏟아진 소행성과 혜성들은 우리 지구에게 많은 물을 공급할 수 있었죠. 또 반대로 행성들 사이 간격이 더 벌어진 지금에서는 지구 바깥의 목성이 지구를 향해 날아오는 소행성으로부터 우리 지구를 보호하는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태양계만 보면 행성들의 배치가 ordered case일 때가 생명 탄생에 가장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ordered case에 해당하는 외계 행성 시스템은 전체 외계 행성계들 중에서 단 일 퍼센트뿐입니다. 만약 이러한 관점이 맞다면 외계 생명체를 찾을 수 있는 가능성은 정말 희박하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이런 식의 논의를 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하는 점이 있습니다. 지금 지구에 생명체가 존재한다고 해서 지금 지구, 지금 태양계의 조건만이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유일한 필수 조건이라고는 볼 수 없다는 것이죠. 단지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 여러 다양한 조건들 중에 하나일 뿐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식탁 위에 놓인 빵가루 근처에 개미가 우글우글 모여있다고 해서 개미가 존재하기 위해선 반드시 빵가루가 있어야 한다, 이렇게는 주장할 수 없죠. 빵가루는 개미에게 도움이 되는 여러 조건들 중에 하나일 뿐 빵가루가 없다고 해서 그곳에 반드시 개미가 없을 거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과거 태양계 행성밖에 몰랐던 시절에는 행성들의 배치에서 수학적인 원리를 찾는 것이 그저 의미 없고 우연한 숫자놀이 취급을 받았죠. 하지만 이젠 다릅니다. 각각의 행성들이 왜 지금의 자리에 놓여 있어야 하는지, 어떤 조건들이 행성의 배치에 영향을 주고 있는지 수많은 외계 행성계들을 놓고 동등하게 비교할 수 있죠. 어쩌면 이백 년 만에 티티우스와 보데의 관점이 다시 부활하게 되는 건지도 모릅니다. 우주먼지 현자타임즈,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우주먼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